이월 이십오일입니다. 아침에 그 내일이 아마 정월 대보름이죠. 그래서 정월 대보름 그 나물을 삶아 먹어야 돼서 그 냉이가 있나 없나 그 찾으러 나왔습니다. 여기는 그 구석 집에서 뒤에 올라가는 산길입니다. 뒤에 올라가는 그 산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. 과수원에는 사-, 약을 많이 쳐서 별로인 것 같고, 그래서 어디 냉이가 있는 곳을 찾을지 모르겠네요. 오늘 내일 정월 대보름이니까 뭐 찹쌀 해먹고 오곡밥 해먹고 또 나물 삶아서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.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.